2020년 12월 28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애굽의 실상은 큰 악어라입니다. 본문 말씀은 에스겔 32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열두째 해 열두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에 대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그에게 이르라. 너를 여러 나라에서 사자로 생각하였더니 실상은 바다 가운데에 큰 악어라. 강에서 튀어 일어나 발로 물을 휘저어 그 강을 더럽혔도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많은 백성의 무리를 거느리고 내 그물을 네 위에 치고 그 그물로 너를 끌어오리로다. 내가 너를 무태 버리며 들에 던져 공중의 새들이 네 위에 앉게 할 것이며 온 땅의 짐승이 너를 먹어 배부르게 하리로다. 내가 네 살점을 여러 산에 두며 네 시체를 여러 골짜기에 채울 것이며 네 피로 네 헤엄치는 땅에 물 대듯 하여 산에 미치게 하며 그 모든 개천을 채우리로다. 내가 너를 불 끄듯 할 때에 하늘을 가리어 별을 어둡게 하며 해를 구름으로 가리며 달이 빛을 내지 못하게 할 것이며 하늘의 모든 밝은 빛을 내가 네 위에서 어둡게 하여 어둠을 네 땅에 베풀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네 패망의 소문이 여러 나라 곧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들에 이르게 할 때에 많은 백성의 마음을 번뇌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 많은 백성을 너로 말미암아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내 칼이 그들의 왕 앞에서 춤추게 할 때에 그 왕이 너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할 것이며 네가 엎드려지는 날에 그들이 각각 자기 생명을 위하여 무시로 떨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바벨론 왕의 칼이 내게 오리로다. 나는 내 무리가 용사 곧 모든 나라의 무서운 자들의 칼에 엎드려지게 할 것이며 그들이 애굽의 교만함을 폐하며 그 모든 무리를 멸하리로다. 내가 또 그 모든 짐승을 큰 물가에서 멸하리니 사람의 발이나 짐승의 굽이 다시는 그 물을 흐리지 못할 것이며 그때에 내가 그 물을 맑게 하여 그 강이 기름같이 흐르게 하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애굽 땅이 황폐하여 사막이 되게 하여 거기에 풍성한 것이 없게 할 것이며 그 가운데 모든 주민을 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이는 슬피 부는 노래이니 여러 나라 여자들이 이것을 슬피 부르며 애굽과 그 모든 무리를 위하여 이것을 슬피 부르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스겔 29장부터 32장 오늘 말씀까지 이어지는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마지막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애굽의 멸망에 대해서 여러 번에 걸쳐 말씀하셨고 또 많은 비유를 통해서 애굽의 멸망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여러 번에 걸쳐 그리고 많은 비유를 통해서 애굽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하신 이유는 애굽의 멸망을 강조하기 위함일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 번에 걸쳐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에 대해서 많은 헛된 기대를 걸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왜 하나님의 백성들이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헛된 기대를 걸고 있었을까? 그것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과도 같았던 야곱이 애굽에서 70명 정도 되는 가족들이 애굽으로 이주를 해간 이후에 애굽에서 약 400년간 살면서 그곳에서 70명의 사람이 200만 명이 넘는 사람들로 번성했던 기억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야곱과 함께 애굽으로 이주해간 가족들이 400년간 애굽에서 살면서 200만 명이 넘는 사람들로 번성할 수 있었던 것은 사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였습니다. 요셉 때 7년 풍년과 7년 흉년이 일어나게 된 것, 그리고 그때 당시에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의 고센 땅에서 살게 된 것, 그리고 그곳에서 약 400년 동안 살면서 많은 숫자로 그 백성의 수가 늘어나게 된 모든 것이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일어난 일인데, 그 백성들은 착각을 해서 마치 그 애굽 땅이라는 곳이 복이 있는 땅이고 또 풍요로운 땅이었기 때문에 자신들이 70명의 사람에서 200만 명이 넘는 사람들로 그렇게 번성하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이와 비슷한 생각을 하며 살기도 합니다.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그들에게 어려움이 찾아오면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과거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때로, 과거 자신들의 기억에 좋았던 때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과거에 많은 돈을 벌었을 때로, 또 건강했을 때로, 관계에 문제가 없었던 때로 돌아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과거로 돌아가는 방법으로 하나님을 떠나면, 더 이상 교회에 나오지 않으면 이제는 아무런 문제도 없이 과거에 자신들이 행복했던 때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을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여러분 인생 가운데 많은 문제가 찾아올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출애굽한 백성들에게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수많은 문제들이 그들을 찾아온 것과 같은 것이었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아무리 과거로 돌아가고자 해도 우리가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떠나고 신앙생활을 더 이상 하지 않는다고 해서, 교회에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어려움이 없었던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려움이 없는 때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 생각 자체가 착각일 뿐입니다. 우리 인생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든 신앙생활을 하든 하지 않든 어려움이 없는 때는 사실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인생의 시간들, 모든 인생의 여정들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그리스도의 인생을 오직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만드는 데에만 관심이 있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과거에 살았던 그 삶도 결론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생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만드는 일로 연결시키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었지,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기 전의 일이라고 해서 하나님과 관련이 없는 것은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 내가 나의 삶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하나님을 떠나면, 교회에 나오지 않으면, 더 이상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면 과거로, 옛날 애굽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생각은 착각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왜곡하는 그러한 잘못된 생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또 여러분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도 모든 것을 통해서 결국 여러분을 영원한 복된 나라, 영원한 생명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기 위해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애굽을 향한 심판을 말씀하시는데, 먼저 그들을 심판하시기 전에 애굽을 향한 헛된 기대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에게 애굽이 실상이 무엇인지, 애굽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먼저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헛된 것에 기대를 걸지 말라는 것이죠. 먼저 오늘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열두째 해 열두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왕에 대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그에게 이르라. 너를 여러 나라에서 사자로 생각하였더니 실상은 바다 가운데의 큰 악어라. 강에서 튀어 일어나 발로 물을 휘저어 그 강을 더럽혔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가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간 지 12년하고 12개월이 지났을 때 에스겔 선지자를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찾아오신 때는 이미 남유다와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의 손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을 당한 지 약 20개월 정도가 지난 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는 남유다의 백성들은 자신들의 나라가 이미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 완전히 멸망을 당해버린 상태라는 것을 모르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애굽의 바로왕을 위해서 곡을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애굽의 바로왕을 찾아가서 그 앞에서 곡을 하라는 말이 아니죠. 지금 남유다에서 포로로 끌려온 그 사람들 앞에서 여전히 기세등등해 보이는 그 애굽의 왕 바로를 위해서 미리 곡을 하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전부터 애굽을 위해서, 애굽의 바로왕을 위해서 곡을 하라고 여러 번에 걸쳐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러한 행동을 명령하신 이유는 애굽과 애굽의 왕 바로가 반드시 그리고 완전히 멸망당할 것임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바로왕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을 받게 되는 그 궁극적인 이유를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은 애굽을 사자로 생각했는데 실상은 애굽이 바다 가운데 큰 악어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애굽을 사자로 생각했다는 것은 그들이 가진 힘을 동경해서 그들을 왕과 같은 나라로 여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주변 나라들은 사자와 같은 힘을 가진 애굽을 의지하면 왕과 같은 강한 힘을 가진 애굽과 애굽의 왕 바로가 자신들을 지켜주고 또 그들에게 번영과 평화를 줄 것이라고 기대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실상이 사자가 아니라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큰 악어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애굽이 사자가 아니라 악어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애굽은 왕과 같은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결국 망하게 될 것인데, 이때 애굽이 혼자만 망하는 것이 아니라 애굽을 믿고 의지하고 있었던 주변의 나라들을 마치 악어가 먹이를 물고 물속으로 끌고 들어가는 것 같이 애굽이 자신을 의지했던 주변 나라들을 끌고 같이 멸망의 길을 가게 될 것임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이러한 일을 하게 되는 그러한 악어와 같은 실상을 가지고 있는 애굽을 어떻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본문 11절과 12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바벨론 왕의 칼이 네게 오리로다. 나는 네 무리가 용사 곧 모든 나라의 무서운 자들의 칼에 엎드려지게 할 것이며 그들이 애굽의 교만을 폐하며 그 모든 무리를 멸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왕을 칼로 삼아서 애굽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심판을 통해서 애굽의 교만을 폐하고 그들을 따르는 모든 무리를 모두 멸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말씀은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애굽을 따르면 함께 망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칼 노릇을 하고 있는 바벨론의 편에 서는 것이 살 길임을 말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대목에서 중요한 것은 이미 망해버린 남유다에서 겨우 목숨을 건진 소수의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러한 에스겔 선지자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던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을 그들이 끝까지 듣지 않고 끝내 애굽을 의지하는 결정을 했다가 모두 심판을 받아 죽게 되었다는 것이죠. 예레미야 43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에는 이러한 기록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의 멸망 이후 살아남은 백성들을 향해서 그리고 세계 곳곳에서 끝까지 살아남아서 다시금 나라를 위해서 모여든 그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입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것은 애굽을 의지하지 말고 바벨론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이었고, 또 애굽으로 가지 말고 유대 땅에 머물러 있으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전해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남유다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끝내 애굽 땅으로 살 길을 찾아 떠났고, 결국 애굽 땅에 도착한 많은 사람들은 바벨론의 손에 의해서 애굽이 멸망을 당할 때 그들과 함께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성경이 주는 중요한 두 가지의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은 귀 있는 자에게만 주시는 말씀이고 은혜 받은 사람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은 이 사람이 들어야 되는데 저 말씀은 저 사람이 들어야 되는데 라고 쉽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들어야 될 그 사람은 그 말씀이 귀에 전혀 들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에스겔 선지자의 말을 듣고 있는 사람은 이미 안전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입니다. 실제로 이 말씀을 들어야 되는 사람은 지금 남유다가 명한 이후에 애굽으로 피난을 갈까 아니면 유대 땅에 있을까, 이 기로에 서 있는 사람들이 그 말을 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정작 그 말을 들어야 될 사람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고 이미 안전한 곳에 있는 사람들이 에스겔 선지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안타까워한다고 해서 또 때로는 자녀들에게 화를 내고 막 윽박지른다고 해서 들리지 않던 하나님의 말씀이 갑자기 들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은 늘 잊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 사람이 귀가 열리게 해주세요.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우리가 무슨 말을 한다고 저 사람이 귀가 열리지 않으면 어떻게 이 말씀이 그 사람에게 들리고 그 말씀에 따라 그 사람의 삶이 변화되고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될 뿐이지 우리가 어떻게 강하게 또 진심으로 무슨 행동을 한다고 해서 들을 귀가 없는 사람의 귀가 그러한 우리의 노력으로 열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 하나님의 말씀은 들을 귀가 있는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교회들이 세상을 향해서 자꾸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렇게 말을 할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의 말씀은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들을 귀가 열린 사람들에게 그렇게 살으라고 또 하나님의 역사가 그러한 방법으로 흘러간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전하실 때마다 꼭 이렇게 말씀하시죠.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모든 사람들의 이 귀가 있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죠. 어떤 사람들은 귀가 있지만 들리지 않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귀가 있다라는 것은 들을 귀가 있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는 노력 가운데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두 번째 교훈은 멸망의 길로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옥을 향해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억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즐거운 마음, 기쁜 마음, 행복한 마음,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곳을 향해서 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생명을 얻는 길은 좁은 길이고 멸망으로 가는 길은 넓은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생명을 얻는 길은 힘들고 멸망으로 가는 길은 쉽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생명으로 가는 길은 좋아 보이지 않고 멸망으로 가는 길은 너무나 좋아 보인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 땅을 살면서 구원을 향해 가는 길은 사실 좋아 보이지 않는 것이 당연합니다. 길은 좁고 협착하고 고생이 있고 이게 여러분 당연한 신자의 삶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렇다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이죠. 생명을 얻는 길은 좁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마치 신자로 살면서 기도를 많이 하면 또 선행을 많이 하면 전도를 많이 하면 좁은 길을 가지 않고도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대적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런 방법이 있다면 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지 않았겠습니까? 왜 들을 귀 있는 자가는 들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성경에 기록된 모든 멸망의 길을 걷는 사람들은 억지로 그 길을 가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들이 억지로 그 길을 가지 않았다는 것은 세상의 눈으로 볼 때 좋아 보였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떠난 롯이 왜 소돔 고모라 성으로 갔습니까? 소돔 고모라 성은 멸망의 땅입니다. 근데 왜 롯은 아브라함을 떠나서 소돔 고모라 성으로 갑니까? 거기가 좋아 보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대부분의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무엇을 놓고 기도를 합니까? 좋아 보이는 길로 나 좀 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대목에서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멸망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기에 좋은 데를 따라서 가는 것이다. 구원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좁은 길을 가는 사람이고, 좁은 길을 간다는 것은 신자로서 당연히 고달프고 어렵고 눈물 흘리는 그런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에 생각하지도 못한 일들, 비명을 지르게 되는 일들, 답답한 일들, 잠을 오지 않게 만드는 그런 일들, 억울한 일들, 이런 것들을 만나게 되면 여러분들 기뻐하고 감사하셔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좁은 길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인생이 마치 세상이 여러분들의 삶을 바라보면서 야, 저 사람의 인생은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 자리에 여러분들이 서 있다면 여러분들은 사실은 애통하고 하나님 앞에 절망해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는 길은 좁고 협착하기 때문이고 결코 넓은 길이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나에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바르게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